병아리지. 그러면 통닭이가, 그럼 백숙이가. 어제 태어났다. 어제 태어났지. 대장이 임마 이거다. 임마 이거. 임마 이거 대장이다. 임마 이거. 예, 임마 이거 대장이. 이씨, 내 손 보고 있네. 내 손에 뭐 물고 있는가 다 따라온다. 배고픈가 봐. 아이고, 배고픈가 봐. 아이, 미치겠네. 없는데, 계란 없는데 지금. 계란 좀 들고 와.
아,
계란 안 삶았어야.
어, 삶아놨다.
그건 갖고 벌써.
네가 좀 가져가면 안 되겠나?
그럼 LI 편으로 좀 보내주소. 저 장갑에 끼어가.
에라이 다 못 부으면 하노.
LI 갖고 와. 갖고 와. 인자 이카스야.
아니다. 이 물이 약간 있네. 그래서 니가.
내가 가지고 갈라 했는데 왜 갖다 주노? 부화시켰습니다. 예. 친구 어머니가 시골에서 계란 유정란을 그 용돈벌이로 팔고 있는데 그거를 갖고 오라 걔가 계란 한 판 들고 와가 20마리 부화시키는데 거의 한 90% 부화하네. 90%. 하여튼 병아리 14마리. 그 청계하고 뭐 일반 닭하고 막 섞이다. 오골계하고 섞이다. 지금 배가 고파가 환장하네. 한 두세 마리는 어리부리 해가지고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태어난 지 한 10시간도 안 돼가지고 어리부리 했는데 이제 억수로 멀쩡해지네. 다 멀쩡해지네. 이거는 안 잡아먹는다. 근데 안 잡아먹는다. 근데 수컷이 너무 많으면 잡아먹어야지. 이 중에 아, 아니다. 너한테 얘기한 거 아니다. 아, 예, 야, 쳐다보지 마라. 씨, 아, 씨, 아이, 병알려나. 쳐다보지 마라. <laughs> 아니다, 예, 아니다. 너한테 얘기한 거 아니다. 미안하다. 그래, 태어나자마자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 이 쪼 먹네, 이거를. 손에 계속 줘야 돼. 손에 먹을 수 있게 계속 이래 줘야 된대. 이래 주면 주인 따라 댕기거든. 막 어깨에도 타고 막 따라 댕기지. 겁을 안 먹고. 배고팠는가 봐. 이 새끼, 임마 이거, 임마, 야, 인데, 야 대장. 이 대장, 임마 이 대장이가 작아졌나?
제일 먼저 태어났다. 물 먹는 게 귀엽다. 그래서 한 마리도 안 죽고 계속 저렇게 건강하게 크니까 귀엽네. 이거는 절대 안 잡아먹는다. 절대 안 잡아먹는다. 사람 따라다니고 이렇게 뭐 애기 때부터 키우면 사람 따라다니거든. <clears throat> 애완용으로 키운다고, 애완용으로. 에라이는 절대 안 무는데 어이가 저마 저기 지 좋아해가지고 막 지한테 막 앵기 붙고 이러는데 그걸 물어보거든. 저 어이는 귀찮게 하면 어이가 제일 문제다. 어이가. 에라이는 절대 안 그런다. 어이는 지 밥통에 비둘기, 지 밥통에 사로 한 번은 그랬더만 비둘기 잡아놨더라고. 비둘기 주고 있더라고. 잡아놨대. 비둘기까지 물어보는데. 물 먹나, 물 먹나, 물 먹나, 물 먹는 귀엽지? 바이바이! 아, 이걸 좀 지금 따뜻하게 조금 옮겨줘야 된다. 춥다, 춥다. 이봐라. 난로가 여기 있잖아. 난로 옆에 몰리 가지고 딱 붙어 있으면 추워서 그런 거야. 추우면 죽어본다. 추우면 죽어보거든. 되게 많이 춥지는 않은데 춥다 지금. 잘 때 됐거든. 또 자야 돼. 참고 자고 참고 자고 이러거든. 항상 참고 자고 참고 자고. 사람 애기도 마찬가지고 개새끼도 마찬가지고 참고 자야 돼. 이 난로 이 난로다. 이게 난로 뜨뜻한 난로 집히난 거라니까. 요래 난로 옆에 붙지. 날파리. 더우면 또 저 접시 쪽으로 간다. 추워가지고, 아, 더우면 이래 놨거든. 이래 놨거든. 그럼 절로 살 또 살 돈다. 근데 지금 잠 온다. 쓱 잠 온다. 뜨뜻하니까 잠 온다. 잠 없이 자야지. 눈 쓱 감는다. 잔다. 제발 잔다. 다 대가리 쳐박고 잔다 이봐라. 잔다니까. 자면 똑같이 다 같이 잔다.
나 저래 대가리 쳐박고 자니까 와, 나 죽었는 줄 알았다. 다 저래 잔다. 자고 있는 사람 깨우지 마라. 저 얼찐 저 대장 깨운다. 또 물 먹는다 저거. 하, 귀엽지. 물 먹는 게 귀엽다. 물이 저래 맛있는가 계속 먹는다. 아이고야, 한잔 했나? <laughs> 잘 먹는다. 똥도 싸고 막 갈아주고 이란다. 정말 저거 까만 거 정말 저거 대나무 위에 올라가가 있네. 저래 잔다니까. 태어난 지 하루 만에 저 대나무 위에 올라가 잔다니까. 습성이 습성. 본능. 그래, 맞 본능. 깨매지 마라 임마! 야, 대가리 까만색 주머니 깨매지 마라! 다 깨매부고 씨. 자고 있는데. 자라! 귀찮게 하지 말고 옆에서 씨마. 저 노란 거 이 씨마. 주디 닦지 말고 자라. 자라! 같이 잘 때 같이 자라. 깨마! 그 씨, 비비고 있는 마! 자고 잘 자고 있는데. 이 개, 저 씨, 저거. 저래 있다가 얼음하고 가만히 있다, 저거. 앉아라! 다 앉아라! 앉아라! 전부 한놈 깨배뿌면 다 깨배뿌고, 씨. 저 왼쪽에 머리 쳐박고 자는 거는 쟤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됐거든. 잠을 많이 자야 돼. 또 밟아보고 이 개들, 이 얄마! 마! 어우, 씨. 닭대가리들아, 이 닭대가리들아. 잘난다. 나도 잘난다. 아, 자야 되겠다. 나 잔다. 아, 자야 되는 거 맞나 모르겠네. 이래 쇳덩어리 얹혀놓고 요래 해놨다고. 요래. 이러면 못 오지. 아무도 못 오지. 요래 안 한다고.
들어갑시오. 네, 주무십니다. 나 자야 되겠다. 아씨. 어린 가난 병아리 사료 이 샀다. 21,000원 하더라. 이 사료. 이 사가지고 이래 주면 된다. 이래가 소주병이. 이게 접시 이거. 이게 안 할, 찡긴다. 아, 미안하다. 있어봐, 임마. 올라와. 접시 내리니까 밥 주는 줄 알고. 하나, 이거. 이거. 이래 먹네. 짱 돼. 간난 병아리 사로. 많이 먹는다. 아까 내 1시간 간격으로 계속 줬거든. 밑에 뭐라. 다 묻네. 와, 진짜 짜잘한 것까지 다 묻네. 하나, 대석 한잔 해라. 대가리, 씨. 나온다, 임마. 까만 거. 간난 병아리 사료거든, 저거. 아, 어린이 사료가 아니고. 이게 있네. 이런 게 있나? 와, 이 뭐지, 이거? 얼음, 물! 자, 물. 자, 할까 해라. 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. 자라. 이제 나도 자야 되겠다. 꺼져라, 이제. 잘 놀았다. 두 마리 제 쌍으로 붙어서 자네. 꾸벅꾸벅. 깨배지 마라. 깨배지 마라! 발꼬 지나가고, 이 개새끼들. 진짜, 씨. 깨배지 마라!
아니, 어이 밥을 뭐, 맨날 내 볼 때만 어이 밥 생각밖에 안 나나.
야가.
이, 벌써, 벌써, 열어 벌써, 열어 벌써, 열어 벌써, 열어 벌써, 요 벌써, 요 벌써, 요 벌써, 요 딱 벌써, 요 벌써.
응. 응.
자, 자, 보이지?
또 있는 뭐라.
이리 줬잖아. 줬는데 계속 주라고 하면 이래가 뒤집어 가지고 먹잖아.
아,
그래가 먹고 싶으면
아, 이놈은 내만 보면 뛰어오게 했어.
그 참새들이 비둘기들이 다 쪼아먹어가지고 저를 덮어놨다.
아, 이 아들은 왜 이렇게 밥을 한장 먹으면. 또 빼보지고.
뭘 또 그래 또 먹노?
아이고, 한 장을 하고 몰락한데. 몰락한데 뭘.
계속 먹네.
처먹는 게 일아이가 준아. 그렇더라. 그거, 물은 있나?
아, 다 있다. 14마리가 14마리였나? 맞나? 14마리였나? 다 있다. 하여튼 다 있다. 조용히 해라, 임마. 조용히. 조용히 해라. 조용히 해라. 조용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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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해라. 나 선글라스 원래 다 잘 어울린다. 이상하게 선글라스 쓰면 잘 어울리더라고. 선글라스 쓰면 잘 어울려. 에라이, 봐봐. 얘한테 딱 맞네. 잘 보이나? 뭐라고? 시커먼 하나도 안 보인다고. 졸로 안 봐주라. 와, 진짜 봐준다. 씨. 아! 졸라 살기 좋게 해놨지. 요래 놨어, 요래. 네. 대가리 걸린, 빠지네. 대가리 다 걸린다. 이 걸리가 못 나오겠는데, 잘못하면, 저 대가리 걸리가. 제가 좀 더 크면. 어이구, 씨. 대가리 계속 꺼냈다 들어갔다 이러네. 올라온다. 세 마리만 딱 올라온다, 세 마리. 요거 올라온다. 요거 세 마리. 요거 세 마리만 올라오고, 다른 애들은 안 올라온다. 많이 컸지?
놔두라. 봤어. 야, 아픈 손가락이다. 아픈 손가락. 약간 그 뭐고 약간 기형아처럼 태어나가지고 부리가 좀 이상하다. 부리가 잘 못 먹는다. 이게 잘 못 먹는 게 아니고 부리가 좀 이상해가지고 많이 못 삼킨다. 올라 이씨 좀 이상. 아니 네 이거 씨 안주를 무야 되는데. 여기로 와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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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놔두라. 에라이 또 계란 물라고. <laughs> 지 혼자 물라고 욕심이 많아가지고 다른 닭들이 와도 지 혼자 물라고 완전 환장하네. 부리 봐라 부리.
호랭이 별표님 레드벌룬 189개 감사합니다.
마! 내가
에라이 계란 단계 줘요.
내려가! 에라가 에라 계란 물면 안 된다. 안주 모자란다. 은다! 조금 뭐라 씨. 다 줬어. 다 자러 가라. 하, 미치겠네 진짜. 나도 무야 된대 씨. 아씨. 야!
경주호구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.
나온다 씨.
부리가 이 밑에가 기형이다, 기형. 기형이다. 똑바로 못 삼킨다. 똑바로 못 삼킨다. 이 기형이라 가지고 부리가. 밑에 부리가 이상하다. 부리, 저 먹이를 많이 먹어서 부리가 저런 게 아니고 밑에 부리가 약간 기형. 엄청 좋아한다. 이 날라오는 거 이런 것도 엄청 잘 날라온다. 이래가지고 내가 손만 이래 피면 손 바로 위에 올라온다. 이래 올라온다. 이 위로 올라온다. 이래 가, 가, 저리 가. 고고고 고고고고고고고고. 야야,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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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고 고고. 야, 이 개야. 야! 일로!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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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고고고고고고. 고고고고고고. 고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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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6시에 운동 가가 저녁 6시에까지 12시간 운동해서.
알았다이. 접시꽃 봤나, 핑크색. 이거 안 봐봐라, 야. 이거.
꽃 별로 안 보고 싶은데.
아이고, 야, 야. 이거 안 봐봐. 그런 데 송송 올라온 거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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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같은 거.
뭐야? 요거 같은 거.
<laughs> 저런 데 한 개씩 송송송 올라가 있다.
이건 이쁜데야.
색깔 한 번 봐봐라. 색깔. 핑크색.
이 무슨 꽃인데야?
접시꽃. 야, 봐봐. 너무 안 이쁘나? 응? 그 양반들 보고 이쁜가 한번 봐봐라.
몰라.
비춰줘 봐라.
별로 이쁜지 모르겠는데.
한번 봐봐. 그거 이쁘다. 요거 한번 봐봐라. 백합.
아, 이건 백합이네. 핑크 백합이네.
하여튼 백합인데 요렇게 딱 생기겠지. 이 핑크색 이쁘다.
이 핑크인데, 핑크색인데, 이 색깔이 잘 안 나오네.
가에는 핑크고 속에는. 좋나요? 안 좋나요? 이쁘죠?
이 부탁하네.
하나. 요거 내 옮겨놓고 이랬다.
백일홍, 이게.
100일 동안 핀다는. 오래 피고 꽃이 이쁘더라.
이마 이거 또 왔네, 이 닭새끼 이거.
그 새끼 참 좋아한다, 사람은.
응.
요런 거 좀 다 그런 기거든. 지 밟을까 싶었네, 겁난다. <laughs> 아이고, 이쁜 거. <laughs> 응?
응.
무슨 이유로 이래 사람을 딸지? 지 혼자만. 저건 한 마리 저 큰 거 안 봐봐라, 쑥놈. <laughs> 붕 뛰고 죽어가 있다.
순놈?
쑥놈 저 크다, 이거 복판거.
<coughs>
저끼리 뭐 묵나 싶어서 온다.